만약 심장에 이상이 생겼다면 우리는 바로 알아채기가 쉽지 않죠. 모든 심장 질환이 명확한 징후를 동반하는 것은 아닙니다. 드라마에서 보듯이 모든 심장질환 환자들이 심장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것은 아니며 심지어 어떤 증상들은 심장에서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또한 사람에 따라 전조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바로 알아채기 어려울 수 있죠. 심장마비가 나타나면 골든타임 내에 심폐소생술을 통해 응급처치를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지키기는 굉장히 쉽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심장에 이상이 있는지 검사 받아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심장마비를 겪은 환자들이 경험했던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팔 통증. 팔 통증은 전형적인 심장마비 증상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심장에서 시작하여 신체 왼편에 퍼지는 경우가 많지만 팔 통증으로 진찰받은 결과 심장마비로 판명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종종 심장 문제는 혈액순환과 혈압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도 통증을 유발할 수 있죠. 두 번째, 어지럼증 또는 현기증. 사람은 너무 빨리 일어서거나 충분히 먹고 마시지 않으면 잠시 동안 균형을 잃고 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이 가슴 통증이나 호흡곤란증과 동반한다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이 증상은 심장이 혈액을 통해 산소를 올바르게 전달하지 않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목이나 턱 통증. 목이나 턱 통증은 일반적으로 근육 문제, 감기, 축농증 등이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이 심장마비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심장에서 생긴 통증이 신경을 타고 뇌로 전달됐을 때 뇌가 착각하며 이러한 현상이 생길 수 있지만 심장마비와 관련한 통증은 배꼽 위에 국한됩니다. 네 번째, 피로감. 만약 똑같은 일상에도 갑자기 피곤하거나 기운이 빠지는 것을 느낀다면 심장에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심장마비를 겪기 한 달 전에 심한 피로가 생긴다고 합니다. 이 증상 역시 여성들에게 더 흔하게 발견되죠. 피로감은 세포들이 산소를 공급받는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발생하게 되는데 대부분의 다른 질환에서도 아주 흔한 증상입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몸이 피곤하다면 주의를 기울여야 하죠. 다섯 번째, 가슴 통증. 이것은 가장 흔하며 널리 알려진 심장질환 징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슴 통증이 첫 증상 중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런 증상은 질병이 많이 진행되었을 때만 발생하죠. 동맥이 막혔거나 심장마비가 오면 가슴이 아프고 조이며 압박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사람에 따라 다르게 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코끼리가 자기 위에 앉아 있는 것 같다고 말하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가 심장을 꼬집거나 태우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일반적으로 몇 분 이상 지속됩니다. 만약 통증이 아주 잠깐 지속되었거나 만지거나 눌렀을 때 아픈 것이라면 아마도 심장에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여섯 번째, 메스꺼움, 소화불량, 속쓰림 또는 복통. 이러한 증상은 남성보다 여성에게 더 많이 보고됩니다. 심장마비를 겪는 환자들이 가장 혼동하는 증상 중의 하나입니다. 다른 통증의 경우에는 스스로가 위험 신호를 인지하지만 메스꺼움이나 소화불량이 나타나는 증상의 경우에는 무심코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소화가 되지 않는 느낌이나 혹은 메스꺼움이 평소와는 다르게 느껴진다고 하면 즉시 병원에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기침. 만약 하얀색 또는 분홍색의 점액이 나오는 기침이 끊임없이 나온다면 심부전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심장이 신체의 정상적인 기능을 따라가지 못하여 피가 폐로 새어들어가 발생합니다. 열은 없는데 평소와 달리 머리가 무겁고 피로감과 함께 기침이 지속된다면 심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하체 붓기. 다리, 발, 발목이 붓는 것은 심장이 혈액을 효과적으로 펌핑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이 충분히 펌핑하지 못할 때 혈액이 다시 정맥으로 들어가 팽창을 일으키게 되죠. 또한 심부전은 신장이 몸에서 물과 나트륨을 제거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어 붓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맥박 이상. 맥박을 재는 것은 심장이 올바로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가장 흔한 방법입니다. 긴장하거나 흥분했을 때 또는 뛰는 등의 신체 활동으로 인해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은 정상이지만 맥박이 지속적으로 변한다면 꼭 확인을 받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맥박 이상은 현기증, 무감각, 일반적인 불편함을 동반합니다. 열 번째, 식은땀. 갱년기도 아닌데 이유도 없이 갑자기 식은땀이 나는 것은 심장질환 또는 갑작스런 심장마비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은땀을 흘린 환자들은 평소와는 다른 자신의 몸이 확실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다른 증상을 겪은 환자들에 비해 병원을 빨리 찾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개 남성은 가슴 통증과 함께 심장마비를 겪으며 여성은 숨이 가쁘거나 현기증이 나는 등 다양한 전조 증상을 나타냅니다. 대부분의 심장질환은 조용히 발병하기 때문에 모든 증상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영상을 통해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을 완벽하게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